다음은 지역보건과 소관 주요 업무 실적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나경란 보건소장님 계속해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지역보건과 2022년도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 드리겠습니다. 보고에 앞서 배석한 부서장과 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최정욱 지역보건과장입니다. 박남영 지역보건팀장, 이미연 모자보건팀장, 김은희 치매관리팀장입니다. 보고드릴 순서는 부서 일반 현황, 주요 사업 성과와 평가, 주요 업무 추진 실적, 신규 사업, 계속사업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역보건과 일반 현황입니다. 지역보건과는 3개 팀 41명이며 팀별 주요 업무는 첨부된 자료로 가름하겠습니다. 22년 지역보건과 주요 사업 성과와 평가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첫째, 정신건강 서비스 지원 및 생명존중 환경 조성을 위해 지역기관, 단체 등 연계 구축하고 생명존중 캠페인, 생명사랑 지킴이 교육 등 실시하였으며 만성정신질환자 및 자살 고위험자 등록관리, 코로나19 등 재난심리지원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아동, 청소년, 청년, 노인 등 생애구간별 정신건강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둘째, 취약계층의 건강 항상성 유지와 건강수명 연장을 목표로 취약계층 발굴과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 지역사회 연계 등 통합적 사례관리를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AI IoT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시범 사업을 추진하여 스마트폰을 활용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셋째, 저소득층 암 의료비 지원 사업으로 국가암검진 수검과 검진 후 발견된 암 환자 의료비를 지원하였습니다. 넷째, 모성, 영유아 건강관리 사업 강화를 위해 저소득층 기저귀 조제 분유 지원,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으로 임신 출산에 대한 사회적인 지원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였으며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를 지원하며 영유아 사전 예방적 건강관리 지원을 하였습니다. 다섯째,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치매 안심망 구축을 위해 치매 극복 선도단체 20개소, 치매 안심 가맹점 54개소를 신규 지정하였으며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해병대 전우회 등 지역자원을 활용하여 치매 환자에게 조호물품, 식품 등 물적자원을 후원하였습니다. 다음은 사업별 주요 사업 추진 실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4쪽 노인 자살률 감소를 위한 생명사랑 사업은 20년 통계를 보면 안성 60세 이상 사망자 수 23명이며 경기도 시군 자살률 중 4위로 높은 자살률 감소를 위해 범사회적 자살예방 환경 조성 사업으로 사업비는 3억 2,081만 원입니다. 자살 예방을 위한 우울검사, 위기 대응과 고위험군 등록, 사례관리, 치료비 지원과 지역사회 생명사랑 분위기 조성을 위한 캠페인 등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추진 실적은 서면으로 가름 보고드리며 앞으로 시민 대상 생명존중 강좌, 마음건강 프로그램 등 실시로 생명존중 문화를 조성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5쪽 정신건강 증진 사업입니다. 지역사회 중심의 정신질환자 관리체계 환경을 구축하고 환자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 및 재활치료를 통한 사회복귀를 도모하기 위한 사업으로 사업비 8억 5,229만 3천 원입니다. 만성정신질환자, 청년, 아동 등 399명의 질환자를 등록하여 방문, 내소, 전화를 활용한 정신질환자 사례관리 서비스를 2,732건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질환자가 적절한 시기에 맞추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30건의 의료비를 지원하였으며 정신질환자의 사회적 기능 회복을 위하여 764명에게 낮치료, 사회적응훈련, 직업재활 등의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하였습니다. 아동 62명 대상으로 심층 사정평가를 실시하는 한편 코로나19로 인하여 불안감을 호소하는 시민 6,582명에게 재난심리 지원을 실시하였으며 지역사회 5개 단체와 MOU 체결하여 지역자원을 활용한 업무 협력에 힘썼습니다. 향후 바리스타 직업재활 프로그램, 송년 발표회, 가족지원 사업 등 꾸준한 사업 추진으로 재활을 통한 사회복귀를 돕고 정신건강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6쪽 취약계층 대상 건강관리 사업입니다. 건강위험 요인이 있는 취약계층을 직접 방문하거나 지역자원을 연계하여 체계적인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자기관리 능력을 향상시키며 건강상태를 개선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사업비는 4억 5,673만 2천 원이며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등 대상 1,365명을 등록 관리 중이며 4,007건의 가정방문 건강관리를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타부서 및 유관기관 협력을 통하여 보건, 의료, 복지 통합 서비스를 988건 제공하였으며 장애 발생 예방 교육을 17개 기관 1,549명 실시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대상자 발굴 및 방문 건강관리, 연계 서비스 제공 등을 통하여 취약계층의 의료 건강권 강화와 건강 형평성의 제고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7쪽 AI IoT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시범 사업입니다. 지역사회 65세 이상 노인 대상자에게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여 지속 가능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여 자가건강관리 역량 강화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2억 1,812만 1,000원입니다. 만성질환 관리와 건강행태 개선이 필요한 관내 65세 이상 어르신 중 대상자 등록, 건강평가를 337명 실시하였으며 대상자별 맞춤형 미션 부여 및 이행 여부 확인 및 건강상태 모니터링을 6,122건 실시하였습니다. 미션 성공 시 온누리 상품권 1,441건 지급하여 건강행태 개선 활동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였습니다. 향후 지속적으로 대상자를 등록하여 건강관리 교육을 실시하고 건강미션 수행을 노력하는 등 어르신들의 자가건강관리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8쪽 국가암관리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사망 원인 1위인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 6억 338만 2천 원입니다. 암 환자 등록 인원은 147명이며 국가암검진 인원 15,918명, 재가암 치료비 지원 108건, 암 환자 의료비는 141건 지원하였습니다. 지속적으로 미수검자 대상으로 홍보 물품 배부 및 SMS 홍보를 통하여 수검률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재가암 치료 지원 및 암 환자 의료비 지원을 지속해 나가겠습니다. 9쪽 모성 영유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입니다. 임산부 및 가임기 여성의 임산과 출산, 양육 지원 강화로 출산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고 건강한 영유아 성장 발달을 도모하기 위한 사업으로 총 사업비는 16억 539만 7천 원입니다. 임산부 660명을 등록하여 산전 산후 관리하였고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산후조리비 지원, 청소년 산모 기저귀 지원 등 1,327명에게 출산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미숙아 발달장애, 대사 이상 등 41명에게 영유아 의료비 지원과 고위험 임산부, 난임부부 시술비를 256명에게 지원하였습니다. 취약계층의 균형 있는 영양관리를 위하여 155명에게 모자 영양지원 사업을 실시하였고 출산을 앞둔 임산부 190명에게 비대면 출산교실, 태교교실 운영하였습니다. 향후에도 모성, 영유아 대상 건강관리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출산 친화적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10쪽 치매 통합관리 사업입니다. 치매 고위험군 및 환자 등 치매 관리를 강화하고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치매 환자도 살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 총 사업비 15억 3,922만 원입니다. 안성시 치매안심센터와 3개의 치매 쉼터 운영으로 치매 환자 1,785명을 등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치매 조기 무료검진 1,864명을 실시하였으며 치매치료 관리비는 1,084명에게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조물품을 526명에게 1,545건 제공하였으며 3명의 공공후견인을 모집 선발하여 의사결정 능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치매 환자 5명에게 후견 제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아울러 치매 환자와 가족들을 이해하고 배려하기 위한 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한 408명의 치매 파트너 사업 추진과 가족교실 395명, 자조모임, 보호자 등록 상담 등 치매 가족 대상 지원 서비스를 실시하였습니다. 향후에도 치매 환자와 환자 가족을 대상으로 힐링 프로그램과 농업기술 연계 취업 프로그램 운영 등 치매 환자와 가족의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22년도 지역보건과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경란 보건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하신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윤희 위원님.
예, 그 치매 통합 관리 사업이요. 그 1785명 등록돼서 관리된다고 하셨나요?
잠깐만요. 네, 제가 <laughs> 그렇게, 예.
안성에 그럼 치매 환자가 1785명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65세 인구 중에 한 11%는 치매 환자라고 판단을 하고 있지만 저희 이제 조기 검진이라든지 발굴을 통해서 현재 센터에 등록된 환자가 그 인원이고요. 뭐 병원을 통해라든지 아니면 지금 그 발굴이 안 된 환자들도 예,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65세 이상 중에 11% 정도가 치매일 거라고 판단하신다는,
네, 10%에서 11%가 이제 잠정 추정이 중앙에서 그렇게 지금 추정하고 있는 예, 저기 비율입니다.
아, 전국적으로 추정하는 비율이 그렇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이게 치매 조기 검진이라고 있는데 이게 검진해서 그 진단율이 얼마나 되는 건가요?
진단.
네, 팀장님 말씀하세요.
네, 치매관리팀장 김은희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선별검사를 하고 나서 이제 2단계 진단검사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진단검사는 저희가 지금 현재, 보시면 130, 그러니까는 등록 상담 건수가 6,836명인데요. 진단 건수는 137명입니다.
아, 137명이면 이게 낮은 수치는 아니네요.
네, 네.
위험군이 주로 진단을 하러 오는 건가요?
이제 진단 건수 같은 경우는 이제 선별 검사 했을 때 인지 저하자로 뜬 사람에 한해서 2단계로 진단 검사를 하거든요. 이제 거기서 이제 신경심리 검사하고 1차, 2단계는 협력이 이제 검사가 있거든요. 진단 협력이 그 선생님의 그 진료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또 치매로 이제 판명이 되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감별 검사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소장님, 저희 보건소 세개과 있잖아요. 여기 안성시에서 기획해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사업이 얼마나 될까요? 있나요?
시 자체 사업을 개수는 지금 제가 수치로는 지금 말씀
네네. 비중이 어느 정도?
그렇게 많지는 네, 않습니다.
10개 사업 중에 1개 사업이라고 그게 자체 사업 정도 그런 것도 완전 11호 100% 하는 사업들인가요?
네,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각과별로 한두 개 정도씩 있습니다. 그럼 10개 중에 한 개 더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각과별로 1개 정도 자체 사업이라고 보면 되나요?
네. 한 개, 한두 개 정도. 왜냐하면 국가사업, 보건소 같은 경우에는 기본 그 건강을 관리하는 국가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량적으로 몇십 개 사업이 되기 때문에 그걸 비율적으로 따지면은 아주 극소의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거의 어쨌든 대응 투자 국가 사업을 받아서 하는 그런 게 대부분이라고 보면 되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체 사업 여지는 그러면 별로 많지 않나요? 워낙에 사업이 많아서.
이제 안성의 좀 그 특성에 맞는 뭐 연령대라든지 지역 환경이라든지 거기에 그런 곳에 맞춰서 좀 전반적으로 검토를 해서 시 특화 사업을 지금 이렇게 신규 사업으로 하는 것도 좋고, 대표적으로 지금 안성 커뮤니티 케어는 안성이 고령자가 이제 뭐 많다 보니까 65세의 독거노인 대상으로 저희가 안성 맞춤형 커뮤니티 케어 사업으로 AI 스피커 관리 사업들은 상당히 그 주민과 주민의 어떤 연계로, 그러니까 노노케, 쉽게 말하면 노노케어로 해서 상당히 좋은 그 사업으로 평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시로.
AI 스피커는 독거노인한테만 배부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최호섭 위원님.
네, 최호섭 의원입니다.
그 저번에 제가 한번 전화를 한번 드렸었는데 그 정신 재활시설 그렇죠? 그거 혹시 자료
제가 직접 전화는
네, 우리 팀장님
네, 팀장님 말씀하세요.
지역보건팀장 박남용입니다. 네, 지역보건팀장 박남용입니다. 지난번에 자료는 메일로 2번 드렸는데, 예, 그리고 전화 드렸는데 통화가 안 돼서 <laughs> 전화 몇 번 했는데, 네.
아, 메일로 보내셨어요? 제가 그걸 못 봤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래서 지금 뭐 아니, 이게 기준을 좀 알고 싶어요. 저도 뭐 이제 지원되는 기준을 그 정신 재활시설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그 좀 그런 사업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자기가 다 이렇게 준비해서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 이제 지원이 조금 늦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좀 챙겨 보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건데요. 그거 혹시 도에는 얘기가 된 거죠? 어떻게?
저희가 거기 신청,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네네, 말씀하세요.
도에 지난번에 예산 계획을 정신재활시설 관련해서 신청하라고 그래서 일단 저희가 올려는 놨는데요. 이제 저희가 결정하는 건 아니고 이제 도에서 결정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그거는 그 위에서 그렇게 해주시면 뭐 되겠죠.
네.
뭐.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지역보건과 소관 주요 업무 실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나경란 보건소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계속해서 일자리 경제과, 문화체육관광과, 도시정책과, 도시개발과, 건설관리과, 도로시설과, 교통정책과에 대한 2022년도 주요 업무 실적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제208회 안성시의 임시회 제3차 업무실적 청취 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